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깃털 빌드 백오십 단 클리어 세팅을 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을 드릴 텐데, 첫 번째는 백오십 단을 일반적으로 클리어하는 세팅이 있고요. 그 다음에 백오십 단을 이제 스피디하게 좀 빨리 깨고 싶은 분들을 위한 세팅 두 가지를 준비해 놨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보도록 하고요. 우선 지금 소개해드리는 빌드는 극한의 엔드 세팅 빌드예요. 막 음, affix도 많아야 되고 그 다음에 세팅도 아주 잘 갖춰줘야 되는 세팅이기 때문에, 빌드이기 때문에 그거 잘 참고해 주시고요. 일단 마찬가지로 이 세팅에서는 생명, 제 빌드라기보다는 이 빌드 세팅이라고 할게요. 이 제가 깎은 게 아니기 때문에 다 아는 거죠. 그래서 이 빌드 세팅에서는 최대 생명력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끈적이는 보호막 노드와 그 연계를 해서 강력한 제압딜을 내게 합니다. 그 다음에 결의 담금질 명품화 당연히 삼저격 추천합니다. 그리고 강령 데모버그를 사용한 십팔 중접도 당연히 추천하죠. 어, 내가 강하게 깨고 싶다면 더 강해져야 되겠죠. 빨리 깨고 싶다면. 그 다음에 위상 수치 중요합니다. 차단의 위상, 전이된 힘의 위상, 기타 다른 위상들도 수치가 낮으면 아무리 나머지 세팅들이 잘 갖춰져 있어도 이 위상들에서 주는 이제 딜 증가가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딜이 안 박힐 수 있어요. 낮을 경우에. 그래서 잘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권장 세팅은 각각 십사 퍼센트, 육십육 퍼센트 이상입니다. 음. 자, 빡세죠? 이런 거 뭐 구하기가 쉽지도 않고 현실적으로 여기 맞춰주시고요. 그리고 음, 포악한 예언자의 위상이랑 평온의 힘 둘 다 사용합니다. 둘 다 사용하고 대신에 일반 클리어 세팅에서는 사용하지 않는 것도 넣어놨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보호막은 추가적으로 백이십삼 퍼센트까지 받도록 합니다. 이거는 그 고릴라 빌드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짓손이나 이런 데서 챙겨오는 게 없죠. 음, 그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그 수위를 사용할 경우에 좀 더 낮을 수 있는데 그 수치까지는 굳이 계산하지 않겠습니다. 음, 수위, 수위 관련 수치까지는 따로 계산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리고 방어도나 저항 안 챙겨도 되는데 챙기고 싶으면 따로 잘 챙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자원생성량 계산기 넣어는 놨는데 백오십 단을 트리, try하는 정도의 수준이라면 알아서 이제 이런 부분 다 계산할 수 있겠죠. 그래서 들어가셔서 백 퍼센트 넘는지 잘 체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굉장히 치명적인 버그가 하나가 있어요. 여기 또 추가해놔야겠다.
육. 치명적인 버그, 버그가 있음. 어떤 거냐면 어, 자원 생성량과 그리고 최대 자원이 어, 문제가 없는데도 어, 그, 그 원기가 한 번에 다 백 퍼센트가 차지 않습니다. 않는 경우가 있음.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 어, 원기가 삼백십일인데 삼백구까지만 자꾸 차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거 다른 분들도 아마 잘 보시면 요거 체크할 수 있을 거예요. 내가 딜이 좀 안 나온다 싶으면 그렇게 보시고, 자원 생성량도 계산했을 때 백육 퍼센트였거든요. 그래서 요 문제들 한번 본인들도 체크해보세요. 그 원기에다가 이렇게 마우스를 갖다 대고 실제로 얼마나 차는지 한번 보세요. 어, 혹시나 딜이 많이 안 나온다면 그 문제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바로 이제 그 딜 세팅으로 넘어가서 일단 일반 클리어 세팅부터 볼게요. 일반 클리어 세팅은 투구랑 바지에 결의를 넣습니다. 죽음의 수위를 쓰기 때문에 다른 건 넣지 않아요. 다른 건 넣지 않고, 만약에 죽음의 수위 대신에 일반 갑옷을 쓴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견고함을 넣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십팔 중첩 결의를 넣어도 상관없어요. 그렇게 하고, 어, 투구는 똑같습니다. 극딜을 올려야 되기 때문에 민첩 챙겨주시고요. 따로 뭐 방어나 저항 이런 건 챙기지 않습니다. 이 빌드에서 챙기고 싶다면 이 민첩이 들어가는 자리에 챙겨주세요. 아, 여기는 못 챙기겠구나. 나머지 부분들을 챙겨주시고, 그 다음에 보호막 생성량, 최대 결의 중첩, 바지랑 투구에 다 챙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명품화는 당연히 여기다 해야 되겠죠. 최대 결의에다가. 그리고 장갑은 최생, 공속, 그리고 깃털 스킬이나 핵심 스킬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아, 아, 요거는 아니겠네요. 신, 그 신비한 원을 쓰지 않으니까 제압, 제압, 제압기에 이렇게 넣어주시고, 자, 이렇게 갑니다. 그리고 위상 같은 경우에는 투구나 장갑에, 아, 투구의 차단의 위상, 장갑에 전이된 힘의 위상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바지 같은 경우에 마찬가지로 최대 결의 중첩에 명품화 다 해주시고요. 불안의 위상 넣어주시고, 그 다음 신발, 결투사의 위상 잘 챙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최생에다가 다 챙겨주시면 됩니다. 명품화 같은 경우는. 그리고 담금질은 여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체크해주시면 되고요. 크게 다른 점은 없죠. 그리고 담금질, 어, 그 무기 같은 경우에는 이 회 공격에다가 넣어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 최대 자원에 넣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리고 한밤중 태양 같은 경우에는 재감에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고유는 못해도 사십칠 이상 써주세요. 이유는 제가 라이브에서 많이 설명드렸죠. 그리고 어, 반지 같은 경우에는 어, 최생에다가 해주시면 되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 최대 생명력. 그 다음에 왜냐면 요거 지금 원래는 speedrun을 제가 먼저 이렇게 해놨는데 요걸 뒤로 당기면서 좀 요런 현상이 생깁니다. 그래서 최생 공격속도, 그 다음에 민첩이나 자원소모량 감소 이렇게 챙겨주시면 되고요. 제압피해 자원소모량 감소 마찬가지로 챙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월출의 위상이랑 포악한 예언자의 위상 넣어놨는데, 내가 포악한 예언자의 위상을 쓰고 싶어 그럴 거면 공속을 월출을 빼도 유지가 되게 잘 챙겨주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공속에 어픽이 많이 달려 있어야 되고 수, 사, 난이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어, 그래서 그거 잘 이해해 주시고, 그 다음에 군주의 영물 같은 경우에는 생명력에다가 당연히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빌드 같은 경우에는 가능하면 그냥 월출에다가 하세요. 어, 월출에다 하고 공격속도 좀 널널하게 해서 다른 데다가 포인트 찍고 그렇게 하는 게 좋으실 겁니다. 그리고 방어도와 저항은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리고 장갑에서 공속을 챙겼다면 반지에서 최대 생명력의 명품화를 해도 무관합니다. 그리고 요렇게 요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보석이랑 룬 세팅 같은 경우에는 그 무기랑 투구에다가 룬 세팅 하나씩 박아주시고, 나머지는 에메랄드가 아니라 뭐 그 뭐지? 그 자수정이죠. 어, 자수정 백이십삼 퍼센트까지 요거 이렇게 해주시고요. 음. 이렇게 해주시고, 장신구는 해골이랑 다이아 원하시는 거 넣어주시고, 룬 세팅도 포크 쿠에 그리고 탐 자리나 졸 잘 고정입니다. 비약은 불굴의 비약 사용하시고요. 그 다음에 speedrun 같은 경우에도 자, 여기선 좀 많이 다른데, 어, speedrun은 투구는 같아요. 투구는 같은데 여기 행운의 적중 요게 들어가요. 요게 들어가야 행적 주자원 회복을 또 챙길 수 있기 때문이거든요. 좀 더 편하게 챙길 수 있기 때문이고, 행운의 적중 하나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죽음의 수의 넣어주시면 되고, 장갑에 이 행적 주자원 회복이 무조건 있어야 돼요. 이게 있어야 굴러가는 빌드입니다. 이거 없으면 안 돼요. 어, 여기 있어야 되고, 뭐 여기 명품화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데 어픽은 있, 있는 게 좋습니다. 안 그러면 매우 매우 답답할 거예요.
그리고 공격속도 스킬 레벨 챙기면 되는데, 여기 이 공격속도를 챙기면 나머지 부분에서 진짜 편해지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타협은 할 수 있습니다. 극한으로 여기서 다른 걸 챙기고, 여기서 뭐 민첩을 챙기고, 투구에서 행적 대신에 민첩, 그 다음에 장갑에서 얘네들 대신에 행적, 이렇게 챙겨서 극한의 딜을 뽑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이제 본인들이 잘 맞춰서 해주시고, 바지는 최생 기술 민첩, 그리고 최대 결의중첩 담금질까지 해서 이렇게 가고요. 또 하나 차이가 있다는 건 신비의 원 위력 증가를 다 넣습니다. 왜냐면 평원의 힘 위상을 사용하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다 챙겨주시고, 바지 불안의 이상 써주시고요. 신발은 같습니다. 신발은 같고 이 회 공격 마찬가지로 같고요. 반지에다가 어, 최생에 넣어주는데 일단 어픽이 있어야 돼요. 공속이 다 어픽이 있어야 되고, 만약에 장갑에서 공격 속도를 안 챙긴다면 여기서 공격 속도 이 회 이상 명품화를 해주셔야 딱 이제 그 쳇바퀴가 맞거든요. 그래서 여기 잘 챙겨주시고, 그 다음에 자원 소모량 감소도 잘 챙겨줍니다. 왜냐면은 요거를 줄이는 게 곧 딜이죠. 그렇게 큰 효과는 없지만 요 지금 빌드에서는 애초에 자원 소모량 감소를 챙기는 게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어, 포악한 예언자의 위상, 평원의 힘의 위상 써주시고, 둘 중에 하나 빼고 뭐 월추를 써보느니 그러면은 안 하느니만 못해요. 둘 다 써주세요. 그리고 여기 자원 소모량 감소 챙겨주셔도 되고 민첩을 챙겨주셔도 되는데 자원 소모량 감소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담금질이랑 세팅은 마무리하면 되고요. 밑에 있는 내용은 같은 내용이고, 그 다음에 보석이랑 룬도 같아요. 아예 다 같습니다. 어, 그래서 포크 쿠에 그리고 탐 자리나 졸 잘 이렇게 써주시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세팅을 아예 새롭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세팅을 하고 나면 뭔가 그 뭐라 해야 되지? 단일 타겟 딜이 약해져요. 엄청. 왜냐면은 이게 옆에 있는 애들을 터뜨려서 딜을 올리고 stacking하는 딜이라서 좀 답답해지거든요. 그래서 백오십 단을 빠르게 깨고 싶은 분들이 이제 try를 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용병 같은 경우에는 라헤어 써주시면 되고요. 뭐 딱히 버그는 쓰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뭐 예를 들어 방어도 천을 만들고 싶으면 마을에서 칠백에서 칠백오십 정도 하면은 대충 천 정도 나올 거예요. 그리고 용병은 바라니아를 쓰는데, 바라니아 같은 경우에는 제, 저는 요거를 쓰거든요. 좀 요거, 요거를 돌아가면서 쓰는데, 어, 가능하면 얘는 쓰지 마세요. 이미 가속에서 다 그 공속에서 그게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스킬 트리 같은 경우는 제가 두 가지를 넣어놨어요. 그래서 전설 반지를 쓰는 세팅이랑 그 다음에 일반 클리어 세팅을 해놨는데, 뭐가 다르냐면 speedrun, 이제 강, 가, 그 최대한 빨리 깨는 세팅은 전설 반지 두 개를 끼죠. 그래서 역습을 안 씁니다. 왜냐면 한반 반지에 역습이 들어가잖아요. 여기에 여기 역습의 지속 효과를 얻는데 얘를 빼버리면 이게 안 되기 때문에 역습은 굳이 안 넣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한반 반지를 쓰는 세팅은 역습을 쓰죠. 어, 그렇게 쓰고 나머지는 그렇게 큰 차이가 없고요. 이 역습을 쓰느냐 안 쓰느냐에 따라서 나머지 포인트를 뭐 사냥꾼이랑 철갑 가죽에 넣던지 아니면 철갑 가죽에 있는 포인트를 원기왕성에다 넣어도 돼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사냥꾼에 있는 포인트를 원기왕성에다 넣어서 좀 더 원기 생성량을 올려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챙겨주시면 되고, 어, 세팅 같은 경우에는 지금 두 가지가 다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하, 하나만 쭉 훑어, 훑어 드릴게요. 요 speedrun 세팅으로. 일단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포인트는 다 같습니다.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가는 거. 그 다음에 여기서 와리우 세 개 찍어주시고 이쪽에 두, 이렇게 두 갈래, 두 갈래. 그리고 밑에 유린자까지. 그리고 이쪽에서 찍어주시는데 또 하나 중요한 부분이 있다면 침착한 방어는 원래 일 포인트를 찍어야 되는데 일 포인트만 찍으면 되거든요. 근데 왜 안 찍느냐? 수의를 입었기 때문에 이게 찍혀요. 수의를 안 입었다면 철갑 가죽을 빼고 여기다 찍어주세요. 그리고 참화 다 찍어주시고, 만약에 나는 체력 안, 안 달 거야, 안 다니까 이거 안 해도 돼, 그러면 이거 빼셔도 돼요. 딴 데다 넣으셔도 됩니다. 여기 적응성의 참화. 그리고 견고함, 광휘, 그리고 그 강력함, 용광로 챙겨주시고, 사냥꾼이랑 여기 궁극기 세 개 쪽, 그리고 패시브 세 개랑 영재의 박자까지 하면은 이제 세팅이 마무리가 됩니다. 그리고 speedrun 그 정복자 이거 같아요. 정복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백오십 포인트 기준으로 찍어놨거든요. 이백오십 레벨 기준으로 찍어놨고, 명망자까지 이십사 포인트예요. 그래서 일단은 원래는 더 나갈 수 있는데 뭐 한 이백칠십, 이백구십 요렇게 나갈 수 있는데 이백오십 기준으로 일단 해놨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기백 넣어주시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끈적이는 보호막에 의식 넣어주시고, 그 다음 올라가서 여기는 드러내기에 급성폭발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쪽으로 여기 쇠약으로 와서 쇠약에 자만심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내려가서 여기는 집중 노드에 거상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 그러면 이렇게 찍고 나서 포인트 남는 건 어디다 찍어요?
얘가 적어놨어요. 제가 적어놨는데 예를 들어 여기 있는 요런 요런 민첩 기제들, 그 다음에 뭐 요런 그 이제 지능은 제가 여기 다 찍어놨죠.
내 이름은 강지가 아니라 개인 플레이 뭐 편하긴 한데 얼굴 보고 말할 때가 좀
뭐 요런 거. 근데 요거까지 찍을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 여기에 있는 뭐 민첩들 이런 거 찍어주시고 <clears throat> 다 찍고 나면 어느 정도 포인트가 남을 거예요.
나오기도 하고
그러면은 이제 뭐 원소 저항이나 비물리 피해를 올려주시거나 아니면은 공격력을 올려주시거나 이렇게 공격력 이런 거 있죠.
혼자서 얘기하는 거는 더 좋은 포인트도 나올 것 같아.
요런 거 올려주면서 좀 더 딜을 보완해 주셔도 되고요.
혼자 하는 거
생존을 챙겨주셔도 됩니다. 이건 이제 본인 원하시는 대로 찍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기본적인 건 마무리가 됐고요. 이 다음 영상은 이제 제가 이 자주 하는 질문들을 좀 자세하게 모아서 왜 딜이 안 나오는지, 뭘 챙겨야 되는지 이런 거를 준비하는 영상을 먼저 올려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체크해 주시고, 이 장비 테스트 순위 제가 해놓은 거 보고 싶으시면 이것도 오셔서 한번 보시고요. 음, 이렇게 해서 영상은 마무리를 하시고, 지금 버그가 매일매일 터져가지고 머리가 굉장히 좀 아프신 분들도 계시고 재미가 슬슬 떨어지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일단 가능한 대로 최대한 재밌게 즐기고 뭐 그 다음 스텝을 밟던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